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9월 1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정기국회 개원식에 검은 상복 차림으로 참석하겠다고 하자 민주당이 북새통 속에 비난 공세를 퍼붓고 나섰습니다. 민주당의 수석 대변인 박수현이 먼저 포문을 열었는데요. 박수현은 국민의힘의 상사가 발생한 줄 몰랐다고 비꼬았습니다. 그러면서 부고를 내주시면 조문하고 슬픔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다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명백히 조롱을 한 것이죠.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앞서 검은색 양복이나 정장 또는 검정 넥타이에 이 근조 리본 등을 달고 이 국회 개원식에 참석해달라고 소속 국회의원들에게 당부했었습니다. 내란특별재판부 신설 등 민주당의 입법 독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죽었다. 그러니 민주당 주도의 국회 개원식은 장례식이나 다름없다는 걸 알리겠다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이런 상황은 중립적으로 국회를 운영해야 한다는 법률과 관행을 깡그리 무시하고 민주당 의원처럼 가장 민주당 의원스럽게 행동해온 국회의장 우원식이 그 단초를 제공했다고 봐야 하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우원식은 지금 9월 3일 중국의 전승절에도 이재명 대신에 참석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당초에 우원식은 여야 의원들에게 한복 차림으로 참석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특히 선명하고 강경한 대여 투쟁을 강조한 장동혁 새 대표가 한복 대신 상복을 국힘의 정기국회 개원식 단체 복장으로 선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표였을 때, 당대표였을 때 2000년대 초죠. 검은 상복을 입고 검은 관을 끌면서 당사를 여의도의 천막당사로 옮기면서 강경투쟁을 천명해서 그야말로 50석 안쪽으로 쪼그라들 것이라던, 그야말로 다 죽어가던 이 보수당을 살려낸 이른바 상복의 기적을 이번에야말로 한번 되살려내야겠다, 이런 뜻이 담겼다. 장동혁 새 대표의 뜻은 바로 거기에 있다. 저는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에서는 지금 아주 불편한 기색, 조롱도 하지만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최고위원 김병주, 육군 대장 출신이죠. 민주당은 정기국회 개원식을 기념하고 한류 애니메이션 K-팝 데몬헌터스, 캐데몬이라고 해서 한창 요즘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인기가 급상승 중인 우리 한복의 우수성을 알리고자 한복 입기를 제안한 것인데, 국힘이 기어이 어깃장을 부려서 잔칫날을 초상집으로 만들려고 국회 개원식에 상복을 입는다고 한다, 이러면서 맹렬하게 비난을 했습니다. 김병주의 뜻은 곧 민주당 전체의 뜻이기도 하죠. 이 최고위원 회의 끝나고 기자들에게 한 말이에요. 김병주는 이어서 꼭 그렇게 초를 쳐야만 속이 후련한가라면서 당장 멈춰야 한다. 국제적 망신은 물론 국익에도 해악이라면서 펄펄 뛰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이 알록달록한 형형색색의 한복, 이게 우선 좀 많겠죠? 민주당의 의석이 많으니까. 하지만 또 106, 7명의 이 검은 상복이 또 한쪽을 또 물들이면 참으로 극명한 이 대비가 될 텐데, 이건 정말 해외 토픽감, 망신감이 아닐 수 없죠. 수석 대변인 박수현은 한술 더 떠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차라리 요즘 유행하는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여기 또 한번 말을 하네요. 거기 나오는 저승사자 복장을 했으면 차라리 위트도 있고 국민께 웃음도 선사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수현 생각이죠. 그런데 왜 그렇게 하지 못했는지 참 아쉽게 생각한다. 계속해서 지금 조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국정원장 출신의 민주당의 이 원로죠. 박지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 검은 상복을 입고 갈 곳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있는 구치소다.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죽은 거나 다름없으니 그 상복 입고 거기나 가라. 이런 또 비난 반, 조롱 반 그런 멘트를 한 겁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이 국회 개원식에서 이런 상복과 한복이 만약에 이 대비가 된다면 이게 전 세계로 보도될 텐데, 한국의 국회 개원식이 참 세계적 토픽거리가 될 수밖에 없죠. 자, 왜 야당에서는 검은 상복과 저 근조화환을 달고 나왔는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민주당과 여권, 이재명 정권도 상당히 곤혹스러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1996년 IMF 전에 개봉된 영화 중에 축제란 게 있어요. 이거 전라도 특히 남도 지방의 장례식 상황을 담아낸 임권택 작품입니다. 임권택 감독이 연출을 했고 호남 출신의 오정해 배우 등이 나왔었어요. 저도 이거 아주 재밌게 봤었는데 저는 이번 상복 파동을 보면서 이 영화를 떠올렸습니다. 실제로 전라도 지방에서는 한 집에 초상이 나면 마을 사람들이 온 힘을 다 합쳐서 장례식을 동네 잔치처럼 치르는데 그 분위기가 정말로 축제 같습니다. 물론 충청도나 다른 지방에서도 이런 풍습이 있죠. 하지만 전라도가 워낙 이런 전통이 강합니다. 그래서 영화 제목이 장례식 영화인데 축제였어요. 공교롭게도 같은 해인 1996년에 박철수 감독이 연출한 영화가 또 하나 개봉됐었습니다. 제목은 학생부군 신위였습니다. 이건 경상도 지방의 장례식을 묘사한 영화였는데 참 엄숙하고 다소간에 좀 침울한 느낌까지 드는 그런 영화였어요. 저는 호남 출신이기 때문에 이 학생부군 신위란 영화를 아주 이색적으로 바라봤었습니다. 이 학생부군 신위, 벼슬을 하지 못하고 사망한 평민 남자, 과거에 합격하지 않은 그 선비의 지방에 쓰는 그런 말이죠. 현고 학생부군 신위, 여기서 따온 제목이었죠. 참 묘하게 저는 이 두 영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민주당은 현재 국회를 축제로 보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초상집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런 상황, 각자의 이념에 따라서 또 논리에 따라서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이건 정말 나라망신이고 그 책임은요, 국정을 훨씬 더 많이 책임지고 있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에게 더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편 요즘 정치 사안에 대해서 부쩍 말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대통령 정무수석 우상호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향해 대구시장 선거에 출마하려는 것 같은데 그럴 것이면 직을 그만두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실 대변인 강유정이 이보다 앞서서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해서 유튜브 등에서 그런 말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작년 8월이었습니다. 감사원으로부터 주의 처분을 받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직권 면직을 지금 대통령실이 검토 중이라고 밝힌 직후에 나온 그런 우상호의 발언입니다.
대통령 대변인, 대통령 정무수석, 아무런 교감 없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중징계, 견책부터 정직, 해임까지를 중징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주의 처분을 받은 것만으로 장관급의 임기가 보장된 이 방송통신위원장을 직권으로 면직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논란이 많고 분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권은 공공기관 운영법, 이 공운법을 고쳐서라도 이 위원장을 찍어내려는 움직임을 지금 가속화하고 있죠. 그런 이재명 정권이 이 위원장의 이 찍어내기, 축출 방법을 좀 더 다양하게 검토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우상호의 발언을 통해서 저는 하게 됐습니다. 가뜩이나 입법 독주란 비판을 받고 있는 마당에 공운법까지 고쳐서 이 위원장 하나만 솎아내려 한다면, 물론 이름도 바꾸고 체제도 바꾼다지만 사실은 이 방송통신위원회는 지금 멀쩡해요. 사람만 지금 바꾸고 싶은데 그걸 못하겠으니까 이런 나름의 꼼수를 생각해낸 건데, 그럴 필요 없이 번거로움을 또는 비난을 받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진숙 위원장이 그냥 나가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상호는 이진숙 위원장을 내년 지방선거 대구시장 출마를 이유로 밀어내려 하는 그런 말을 던진 겁니다. 이 위원장 즉각 반박을 했죠. 어떻게 했느냐? 나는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 내 법정 임기인 내년 8월 26일까지 일할 생각을 갖고 있다. 그렇게 되면 내년 6월, 그보다 두 달 앞서서 치러지는 이 지방선거에 어떻게 내가 대구시장에 출마할 수 있겠느냐. 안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누가 들어도 당연하죠. 임기를 지키면 되는데 뭐하러 내가 대구시장을 나가겠느냐. 대구시장을 나간다는 상황은 이재명이나 정권이 나를 무리한 방법을 써서 몰아낸다면, 자리를 없앤다면 그때는 자연인 이진숙이 되니까 선거 출마를 고려할 수 있다. 하지만 선후가 틀린 것 아니냐. 무슨 벌써부터 대구시장 무슨 내년 지방선거의 얘기냐. 이런 반박을 한 것이에요. 자, 그렇다고 어떻게든 이진숙 위원장을 찍어내려는 시도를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강경파들이 중단할지는 미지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계속 하고 있다. 또 계속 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진숙 위원장을 지키자는 응원 화환이 봇물을 이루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 지키기 그 대선 전에 생각나시죠? 서초동 검찰청사 앞에 쭉 화환 늘어놓은 거. 그런 것처럼 지금 성금이 답지하고 있다고 해요. 신자유연대 등 우파 보수단체 등이 화환을 이진숙 위원장에게 응원으로 보내자면서 어떤 단체를 보니까 하나에 직접 보내시기 뭐하면 42,000원씩의 성금을 화환값으로 보내달라, 이런 블로그를 띄운 걸 봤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호응이 아주 대단하다고 하네요. 과거 쌍용자동차의 이 파업 노조원들과 가족들에게 닥친 손해배상을 돕자면서 좌파 단체들이 시작한 게 이 노란봉투법이었죠. 그때 노란봉투에 처음에는 47,000원씩 담아서 보내기 시작한 데서 이게 유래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그 이진숙 응원 화환 값이 42,000원이에요. 비슷합니다. 저는 이 이진숙 지키기 응원 화환 보내기 릴레이 운동이 노란봉투법을 따라할 수는 없으니까 보수 국민의힘의 상징색인 빨간색이랄까요? 빨간 봉투 보내기 운동 같은 걸로 확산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